자, 이번에는 이십삼 학년도 즉 이십이 년에 나온 수능특강 미적분 사십이 페이지 이 번 문제 한번 설명해 보겠습니다. 자, 먼저 이제 이거 도형 따면 이렇게 만들어지겠죠? 그리고 사인이 지금 이 사인 이디씨가 이거 알파라고 잡을까요? 이 알파가 지금 이게 오분의 사 이렇게 만들어져 있고 탄젠트 비이씨를 구하래요. 여기서 이 부분 세타를 구하라는 거죠. 근데 쭉 연장하면 이걸 이제 그 직선을 연장 연장할 수 있겠죠. 그러면 여기도 또 세타가 만들어지겠죠. 이해되죠? 그러면 재밌는 게 여기 각도를 내가 베타라고 하면요. 어, 이렇게 잡았을 때 여기서 지금 이게 지금 봐봐, 지름이잖아. 그러면 직각이 되겠지. 그치? 그리고 여기가 알파면 여기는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알파가 되겠고, 이렇게 내가 또 연장선을 그린단 말이야. 그러면 이 각도가 지금 봐봐. 여기서 이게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알파면 여기도 알파가 되겠지? 그리고 여기가 베타가 되는 거지. 자, 각도를 베타라 그랬을 때 문제가, 자, 이게 내가 알파 주어졌어, 베타 주어졌을 때 이게 지금 뭐가 되는 거야? 여기 세타 있잖아요. 여기 세타를 구하면 어차피 봐봐, 이렇게 지금 이렇게 좀 그려놓으면 좀 잘 알 수 있을까요? 자, 이렇게 그리면 여기도 세타가 되는 거잖아. 그치? 그러면 두 직선 사이에 각도가 되는 거지. 이 두 직선이 이루는 각이 되는 거잖아. 그러면 이때 세타 어떻게 구해요? 맨날 봤던 거지. 베타에다가 세타 더하면 알파가 되겠죠. 그래서 아, 베타에다 세타 더하니까 알파가 되겠네. 세타는 알파 마이너스 베타겠네 라고 구할 수가 있겠잖아요. 근데 탄젠트 지금 봐봐. 비이씨를 구하래. 즉 탄젠트 세타를 구하란 거는 탄젠트 알파 마이너스 베타를 구하라는 얘기잖아요. 그래서 일 플러스 탄젠트 알파 탄젠트 베타에서 탄젠트 알파 마이너스 탄젠트 베타를 빼버리면 끝납니다. 그쵸? 그러면 탄젠트 알파 베타를 어떻게 구할 수 있냐가 문제가 되는 거잖아. 그치? 근데 여기에서 사실 탄젠트 알파는 쉽게 나와 있죠. 사인이 지금 오분의 사라 그랬잖아. 지금 이게 오 대 사가 되는 거지. 그러면 여기는 삼. 오 대 사 대 삼이니까 삼 대 사가 되겠죠. 그치? 그래서 탄젠트 알파 값은 누구나 이게 삼 대 사 쉽게 구합니다. 그러면 탄젠트 베타만 문제가 되겠잖아요. 탄젠트 베타를 어떻게 구할 수 있는 거냐? 자, 이렇게 보조선 그려주면 삼 초 컷이죠. 이게 직각이 되게 지금 보조선을 그려주면요. 봐봐. 이게 삼 대 사 대 오 아까 했던 거잖아. 삼 대 사 또 삼 대 사니까 봐봐. 삼 대 사, 삼 대 사야? 이게 삼 대 사야? 사 등분? 또 삼 대 사야? 삼 등분. 그러니까 이거를 십이 케이라고 잡아요. 그러면 삼 대 사니까 구 케이가 되겠죠. 그리고 여기서 삼 대 사니까 십육 케이가 되겠죠. 그쵸? 근데 이때 이 길이는 그러면 이십오 케이니까 이게 지금 이십오 케이 이렇게 잡히겠잖아. 내 말 이해돼요? 그러면 다시 또 이렇게 보조선 하나 더 그려주는 거지. 그러면 여기가 지금 십이 케이가 되겠죠. 그리고 여기는 십육 케이가 되겠죠. 그래서 아, 탄젠트 베타는 삼십칠분의 십육 바로 끝나버렸죠. 그래서 여기다가 삼십칠분의 십육을 대입하면 끝납니다. 이해되죠? 자, 필요한 거 있으면 정리하시고요.
자, 이번에는 이 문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그림과 같이 길이가 이인 선분 에이비를 지름으로 하는 반원이 있어요. 그런데 호 에이비 위에 전분, 어, 한 점 P를 잡고 선분 에이피 위에 점 Q를 잡고 그리고 다시 이게 이등변 삼각형이 되게 세타 세타 이렇게 잡은 거죠. 근데 에이비의 중점을 O라 그러면 이거는 지름이었으니까 이거는 원의 중심이 되겠죠. 그쵸? 근데 선분 큐비하고 그리고 오피가 만나는 점을 R이라 그랬을 때 이 삼각형의 넓이를 S세타라 그러면 limit 세타가 영 플러스로 갈 때 세타분의 S세타의 값을 구하라고 나와 있어요. 이거 어떻게 풀 수 있는가 한번 봐봅시다. 먼저 이 값을 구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먼저 보조선을 그려줘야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보조선을 그릴 수가 있는데 여기에서 각을 써주면 봐봐, 이게 세타가 있잖아. 그러면 이 각도 세타가 되겠지. 그치? 왜냐면 이게 반지름 반지름이 되겠지. 반지름 반지름이니까 여기가 지금 세타가 되는 거잖아. 그리고 이 세타하고 세타를 더하면 여기는 이 세타가 되겠죠. 마찬가지 방법으로 여기도 이등변 삼각형이잖아요. 그럼 세타하고 세타가 있으니까 여기도 지금 다 이 세타, 이 세타 이렇게 만들어지겠죠. 그러면 또 세타하고 이 세타를 더하면 이 부분이 삼 세타가 만들어진다는 거 알 수가 있겠죠. 그치? 그러면 여기에서 이때 봐봐, 이 변의 길이를 내가 A하고 B로 잡을게. 그러면 여기에서 지금 각이 세타, 이 세타, 삼 세타가 나왔잖아. 이렇게 세 각이 나오면 사인 법칙 쓸 수가 있겠죠. 그래서 내가 에이비를 가지고 사인 법칙을 가지, 어, 가지고 놀 거고, 그리고 이 S세타를 구하려고 한다면 이때 S세타, 자, S세타는요, 이 S세타 있잖아. 이게 재밌는 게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이 봐봐, 세타, 이 세타, 그쵸? 그리고 여기도 세타, 이 세타가 만들어지겠죠? 그러면 당연히 이게 닮음이 되겠죠. 그래서 닮음이니까 재밌는 게 봐봐, 이 길이를 내가 A하고 B로 잡았어. 그러면 이 길이가 지금 일 마이너스 A가 되는 거지. 그리고 B 대 일 마이너스 A가 길이의 비가 되겠잖아. 이게 지금 여기가 길이의 비, B 대 일 마이너스 A야. 왜냐면 여기가 지금 뭐였어요? 반지름이었지. 반지름이 지금 일과 일과 여기도 일이 되는 거지. 그러면 이 길이가 지금 일 마이너스 A가 된다는 얘기잖아. B하고 일 마이너스 A란 말이야. 그치? 그래서 B 대 일 마이너스 길이의 비에 제곱하면 넓이의 비가 되겠지. 그래서 이 삼각형에다가 넓이의 비를 지금 곱해주면 사실 여기 삼각형이 된다는 거 알 수가 있겠죠. 사실 이거는 중학교 때 원주각에서 배우는 이 닮음꼴의 모양인데 수학생들이 중학교 기초가 약한 분들이 많아가지고 이런 풀이를 하시는 분들이 좀 많지는 않아요. 그래서 어쨌든 자, 세타분의 일에다가 삼각형의 넓이 S세타를 구하고 싶었어. 그러면 이 삼각형의 넓이에서 길이에 비해 제곱을 해주면 되겠지. 여기를 A라고 잡았으니까 이건 일 마이너스 A야. B분의 일 마이너스 A의 제곱이 바로 넓이의 비가 된다는 얘기지. 그치? 그러면 이거를 정리해주면 봐봐.
오비알의 넓이가 이분의 일 곱하기 일 곱하기 b 곱하기 사인 세타 이렇게 해서 이 삼각형의 넓이가 만들어지겠잖아. 그러면 여기서 세타분의 사인 세타 이렇게 써줘야겠지? 근데 문제가 아까 말했지만 여기에서 세 개의 각이 나왔으니까 여기서 사인 법칙 쓸 수 있겠잖아. 에이비를 지금 세타로 지금 식을 쓸 수 있다는 얘기야. 그래서 식을 써보면 사인 법칙이 이렇게 만들어지겠잖아요. 그쵸? 그래서 봐봐. 여기 일이 있어. 그치? 여기 일이 있지? 그리고 여기 A가 있고 B가 있잖아. 마주보는 각이 지금 이 세타 세타야. 근데 이거는 파이 마이너스 삼 세타인데 사실은 사인 파이 마이너스 삼 세타는 사인 삼 세타와 서로 똑같은 거였잖아요. 그치? 그러니까 이렇게 쓰지 않고 지금 여기서 이렇게 사인 삼 세타 이렇게 쓰, 식을 써버린 거죠. 이해되죠? 근데 여기에 이제 limit를 붙이는 거야. 여기다가 limit를 붙여서 세타가 영 플러스로 접근한다. limit가 붙여서 세타가 영 플러스로 접근한다라고 한다면 어차피 이거는 일이 되는 거지. 날아가는 거지. 그리고 A 자체는 어떻게 되는 거야? 이 세타가 넘어가면 되겠잖아. 그래서 어 세타가 영 플러스로 갈 때 A가 삼분의 일을 수렴하는 거지. 그치? 그리고 B도 봐봐. B도 이렇게 넘어가면 되겠잖아. 이걸 A에 대해서 정리하면 A는 사인 삼 세타분의 사인 세타란 말이야. 그치? B도 정리할 수 있겠지? 그러면 넘어가면 사인 삼 세타분의 사인 이 세타란 말이야. 그러면 여기서 분자가, 자, 분자가 일 마이너스 A가 봐봐. 일 빼기 삼분의 일의 제곱으로 수렴하겠지. 그리고 분모도 여기서 B가 삼분의 이로 수렴하겠잖아. 그래서 이때 얘가 분자하고 분모가 따로따로 수렴하니까 limit 나눠도 괜찮은 거잖아. 그치? 그러면 여기서 이 분자는 어디로 수렴한다고요? 분자 수렴하는 게 일 마이너스 삼분의 일의 제곱, 즉 삼분의 이의 제곱으로 수렴하게 되는 거지. 그리고 분모는 어디로 수렴해? 이분의 b 있잖아. 이게 지금 뭐예요? 이비 있잖아. 이게 삼분의 사로 수렴하겠지. 그치? 어렵지 않죠? 자, 필요한 거 있으면 정리 한번 하시고요.